긴장 좀 하겠다, 쟤들.
다음 부모님 입장하십니다.
아버님.
한별이 아버님, 김한별?
예.
그 한별이한테 뭐 지금까지 지원해 주신 뭐 그런 것들 있으세요?
모든 걸 다 지원하고 있어요.
<laughs>
나를 버릴 정도로.
오.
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스타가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아.
미쳤다. 성량 쩐다.
누굴까?
한별이의 가창력만큼은 어디 대한민국에서도 빠지지 않을 거라고 봐요, 저는.
왜 이렇게 잘해? 어떡해.
물 한 잔씩 하실래요?
야, 너 이거 왜 다 알아?
이거 감초랑 도라지랑.
좋은 거 다 들어갔네. 야, 너도 한 입 먹어.
한별이 목은 제가 관리해요.
아우, 뜨거.
노래하는 아이다 보니까 성대를 보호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도라지하고 약재 넣어가지고 항상 다려갖고 갖고 다녀요. 한별아, 하다가 목 막히면 마시면서 해. 아, 해봐. 발성 좀 해봐. 농담하지 말고. 목 풀어. 빨리. 목 좀 풀어봐, 아가. 확실하게. 옳지, 더. 한별이가 뭐 이렇게 할 때 뭐가 부족하다는 게 막 느껴지고 뭐 음이 딸린다던가 끄듬 처리가 시원찮다던가 그럴 때는 막 제가 막 딱딱딱딱 캐치해가지고 부족한 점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어요. 아, 큰일 났다. 야, 진작 목을 풀었어야 되는데. 노래를 시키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. 얘가 서공에 딱 하고 붙어갖고 왔더라고요. 나한테 말도 없이. 그때부터 막 서울로 이사하고 그러다가 서울 예대를 목표를 다시 잡자. 그래갖고 안산에 있잖아요, 서울 예대가. 그래서 안산으로 이사 오고 안산에서 제일 유명한 보컬 트레이너부터 해가지고 레슨을 시키고 있어요, 지금. 대회나 레슨 뭐 하다못해 등하교 그냥 같이 함께라고 보시면 돼요. 얘만 잘 되면 뭐 미국도 갈 수 있고 일본도 갈 수 있고 다 갈 수 있어요, 저.
이거다!
나온다. 이 친구 한번 봐봐요. 이 친구가 은상 받았어요. 그때 경향에서. 한번 봐봐요.
이 친구는 감정이 되게 좋네.
한별이가 좀 배워야 될 점.
한별이한테 제일 필요한 부분.
네.
감정 전달, 표정.
그래가지고 요거 내가 체크해갖고 온 거예요.
내가 위험해지는 거.
와, 표현력 끝판왕.
처음부터 윤민서 그분 견제됐어요. 좀 저랑 색깔도 비슷하시면서 그런 느낌이라 약간 견제돼요.
제 민서 같은 경우는 계속 눈이 보고 있었거든. 경향도 계속 부딪혔었고.
한별이도 굉장히 내 눈에 띄었던 아이고 참 잘하겠다 <laughs> 그런 좀 느낌이 있었고.
한별이 서공에 들어갈 때 금상으로 들어간 거예요. 뭐 일반 실력 갖고 들어간 게 아니라 잘 하더라고요. 잘 하는데도 한별이가 한 수 위? 아빠는 여태까지 네 목소리하고 비슷하거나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못 봤어.
진짜?
요 스타일만 유지하면서 부족한 점 채우고 그러면 너도 엄청난 가수가 될 거야.
응. 응. 응.
저는 저 없다 그랬어요. 모든 걸 다 걸고 한별이한테 올인하고 있다고. 그 마음으로 지금 그렇게 우리 둘이 준비하고 있어요. 열심히 하고 있고. 어우, 너 많이 늘었다.
아빠는 제가 가수가 되는 거를 진짜 누구보다 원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. 아빠는 막 많은 걸 안 바란다. 막 아빠는 너가 성공하는 것만 바란다. 아빠는 다 필요 없다. 막 그러셨을 때 되게 아, 아빠는 막 아빠 인생을 버릴 정도로 나를 성공시키고 싶으시구나. 네, 이런 마음.
응, 너 들어가. 힘내. 한별아, 낮은 음 조금 연습해, 낮은 음. 세계적인 디바가 되는 게 꿈이에요, 진짜. 그럼 나 진짜 관중석에서 펑펑 울 것 같아, 그거. 지금 상상만 해도 눈물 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노래로 세상을 뒤집을 송호고등학교 18살 김한별입니다.
Wow.
아.
옆에 계신 분은 저의 친구 같은 아빠입니다. <laughs>
아빠가 그냥 딸 보니까 하트가 이야.
그치.
그래요. 아빠의 소원 자체가 벌써 이제 딸이 빌보드 1위를 하는 세계적 디바가 되는 거.
Wow.
와.
이왕 한 번 하면 그 정도는 해야죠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야, 빌보드 가려면 영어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요?
곧잘해요.
아, 곧잘해요?
네.
어.
Why did you pick Mariah Carey without you?
영어 못했는데.
왜? 아버님!
야,
아, 왜 그래요?
야, 하던 대로 해봐. <laughs>
Oh my God, Mariah Carey without you? 이 노래 부르기 되게 very 이거.
자, 노래 들어볼게요.
아, 노래 들어볼게요.
목 좀 가다듬고 하자. 안 되겠다. 필살기를 보여줘.
근데 아버님, 근데 하나 말씀드리면 노래하기 전에 차 먹는 거보다 물 먹는 게 제일 좋아요.
아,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, 전.
아니, 차는 이뇨작용을 해서 안 좋아요.
건조해질 텐데.
건조해져요.
너무 많이 마시지 마.
귀여워.
저희 한별이 무대를 제대로 한번 평가해 주세요. 캡틴 큐.
Well, I can't forget this evening, your face as you were leaving. But I guess that's just the way the story goes. You always smile, but in your eyes, your sorrow shows. Yes, it shows. Can't live and living is without you. I can't live, I can't give anymore.
너무 잘해.
I can't live, I can't give anymore. I can't live, I can't give anymore.
아버님 평가하겠습니다. 자리로 이동해 주세요.
한별 씨는
네.
일단은 You're great. 너무 좋아요.
감사합니다.
근데 빌보드까지는 조금 too much. 아직 어리고 근데 더 잘할 거예요. 이것도 지금 아까 소름 끼쳐서 얼굴 털 만져봐요.
합격, let's go, baby.
<laughs> 감사합니다.
저도 노래 너무 잘 봤고요. 근데 뭔가 되게 연습으로 이루어진 것 같은 느낌 있죠. 연습으로 이루어진 것 같은 느낌 있죠. 그래서 뭔가 저는 감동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뭐 뽐내기 음악이 있고 뭔가 되게 막 감탄은 있었는데 뭔가 되게 이렇게 감동이 없었던 거는 너무 연습이 돼 있었어서 그런 것 같지 않나.
사실은 굉장히 노래가 지루해요. 사실은 굉장히 노래가 지루해요. 그냥 소위 말하면 쿠세라는 쿠세는 다 갖다 붙어 있어요. 지금 노래가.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그냥 모창 가수처럼 돼요.
결과 어떻게 됐어요?